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패널 레이아웃 도면에서 터미널 strip에 관련된 내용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schematic drawing을 생성을 하실 적에 그 안에 굉장히 많은 터미널들을 생성을 하시죠. 그래서 그 터미널 정보들을 모아서 하나의 그 블록화된 터미널로 이 패널 레이아웃 쪽에 표현을 해주실 수가 있게끔 되는데요. 그 패널 레이아웃 쪽에 그 터미널을 편집을 해주시기 위해서는 이 패널에 보시면 편집기라고 있는데요. 이 electrical에서는 터미널 strip기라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집기를 활용을 해주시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IC 트레이닝 프로젝트에 전체적으로 사용된 터미널 정보들을 모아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주게끔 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Y1에 8개의 터미널이 들어가 있는 이 Y1에 대한 내용을 이 패널 레이아웃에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편집을 눌러주게끔 되면 이 터미널 strip에 관련된 정보들이 쭉 나타나게끔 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터미널 번호가 1번부터 해서 쭉 들어가 있는데 이 터미널 번호를 제가 한번 재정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그냥 strip 이 마우스를 드래그 하셔서 쭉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이 아래쪽에 보시면 터미널이 있는데요. 터미널에 보시면 뭐 터미널 편집 해서 터미널 번호 다시 매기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터미널 번호를 다시 한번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번부터 되어 있는데 제가 100번부터 번호를 부여해 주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각각 터미널마다로 해서 쭉 번호를 확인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0번으로 시작을 해서 터미널 번호가 다시 정렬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나타난 것들은 schematic drawing에 여러분들이 터미널을 표현한 것만 나오게끔 되는데요. 자, schematic에는 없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터미널 블럭에는 예비용 터미널들을 넣어주게끔 되시죠. 그래서 제가 스페어 터미널을 몇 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9번 터미널 아래쪽에다가 제가 스페어를 넣을 거기 때문에요. 109번 터미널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아래쪽에 예비용이라고 있죠. 그래서 예비용 터미널 삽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예비용 터미널 번호는 제가 SP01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번호는 증분하는 걸로 하는데 수량은 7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번호가 SP01에서 똑같은 번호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번호를 증분시키기 위해서 제가 여기에서 증분 옵션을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제가 선택한 이 109번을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 넣을 건지 아래쪽으로 넣을 건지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는데 제가 이하 삽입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SP0102에서 7개의 예비용 터미널이 109번 아래쪽에 삽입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정렬한 터미널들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배치 미리 보기에 가서 한번 지금 현재 지정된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보시면 나오는데요. 맨 위에 있는 것과 그 다음 거, 그 다음에 예비용 모양이 다 다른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서 바로 여러분들이 확대, 축소 다 하실 수가 있는데 맨 위에 있는 이 100번 터미널은 스펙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회사의 어떤 터미널 스펙을 사용을 하겠다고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해당하는 그 외곽 형상을 가지고 온 거고요. 아래쪽 거 101번부터는 현재 형태 그 스펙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표준 모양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101번부터 있는 요 위쪽 거를 스펙을 한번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 이 카탈로그 코드 지정 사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서 보시면 위에 지멘스의 8WA1 타입이고 나머지는 다른 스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업데이트 미리 보기 쪽에 보시면 모양이 다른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전체 카탈로그 스펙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100번부터 쭉 다 끝까지, 그러니까 109번까지 선택을 해주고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서 그 카탈로그의 지정을 해주시면 그 여러분들이 일반 터미널을 사용을 하실 때 그 색인 들어가셔서 지정하셨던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제조업체의 유형은 multilevel로 지정을 해주고요. 정격은 10A 짜리로 해서 맨 위에 있는 1792650000 스펙으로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꾼 다음에 다시 미리 보기에 가서 업데이트를 해주시게끔 되면 그에 해당하는 것들이 지금 바뀌어서 전체 모양이 다 바뀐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multilevel 터미널로 저희들이 지정을 했으니까 터미널을 연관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104번 터미널을 103번 터미널로 연관을 시킬 건데요. Schematic drawing에서 터미널 단자들을 삽입을 하실 때에 그 schematic drawing에서 여러분들이 터미널 단자들을 연관을 시켜줬던 걸 기억을 하실 건데요. 같은 방법으로 이 터미널 strip에서 여러분들이 일괄적으로 연관을 시켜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104번을 103번 터미널에 연관을 시킬 건데요. 하시는 방법은 이 104번 터미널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서 여기에서 터미널의 연관 명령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게끔 되겠지요. 자, 그러면 이렇게 터미널 연관 대화 상자로 나오는데요. 104번을 103번으로 연결을 시킬 거죠. 일단 103번 터미널을 선택을 해보시면 지금 103번 터미널이 upper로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선택을 해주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104번을 선택을 하셔서 연관해 주시면 두 개가 지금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은 아까는 이 103번과 104번이 따로따로였는데 이제 하나로 연관을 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연관이 제대로 안 됐는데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4번에서 여러분들이 대상의 터미널에서 연관으로 들어가셔서 지금 103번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 자, 104번에서 연관을, 103번이죠. 103번에서 여러분들이 연관을 선택을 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3번이 upper로 들어가고 104번이 lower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확인을 해주시면 지금 103번과 104번이 연관이 되는데요. 아까 분명히 104번이 아래쪽에 있었는데 지금 104번이 위쪽 103번과 연관이 됐기 때문에 위로 올라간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요 아랫부분 하나는 이제 다시 예비용 터미널이 되는 거죠. 필요 없으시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예비용으로 삭제해 주시면 중간에 있는 거 없어지고 이제 105번이 바로 위쪽으로 올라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터미널의 형태를 제가 원하는 대로 다 수정을 했으니까 배치 미리 보기 가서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시켜주고요. 이렇게 하셔서 이제 삽입을 해주시는데, 자, 축척은 12.7배로 바꿔주고 삽입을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현재 여기에서 이 DIN rail 있는 부분에 제가 삽입을 할 건데, 이 DIN rail 두 번째 있는 위치에서 지정을 해서 터미널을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터미널이 삽입이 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제 다 됐으니까 확인하시게끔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Y1이 맨 처음에 제가 수정하기 전에는 8개였나요? 9개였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연관시켜주고 스페어 터미널 넣어주고 했기 때문에 수량이 14개로 바뀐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다 되었으니까 이제 종료하시면 전체 창이 다 바뀌어지면서 도면들을 저장을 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왜냐하면 지금 터미널 strip기에서, 터미널 편집기에서 저희가 스페어 터미널도 넣고 그 다음에 터미널 단자대 번호도 싹 바꾸고 그 다음에 터미널 연관도 시켜줬기 때문에 여기에서만 바꾸면 안 되죠. 해당되는 schematic drawing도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뭔가 쭉 돌아간 게 그 부분들이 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부터 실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옵션을 이용을 해서 이제 실제 이 터미널 strip에서 사용한 터미널을 하나 선택을 해보시면 그와 관련된 터미널 내용들이 쭉 나오죠. 앞에 샵 마크 있는 부분은 그 패널 레이아웃 도면에 있는 터미널 단자대고요. 지금 100번인데 앞에 실제 schematic drawing에 있는 부분은 앞에 유형이 T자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100번을 한번 선택을 해보는데 원래 이게 터미널 단자 번호가 1번이었던 걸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선택을 해서 제가 이동을 하게 되면 그 도면을 찾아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터미널 단자 번호가 100번으로 바뀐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닫기에서 보시면 100번만 바뀐 게 아니라 해당되는 터미널 단자대들이 동일하게 다 변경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여러분들의 schematic drawing에서 각각의 터미널 단자대를 삽입을 하신 것들을 하나의 터미널 블럭화 시켜서 만들어서 패널 레이아웃 쪽에 배치하실 수 있는 게 이 터미널 편집기를 활용을 하셔서 배치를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그 터미널 단자대의 번호라든가 연관시켜주고 그 다음에 그 카탈로그 부여까지 일괄적으로 여러분들이 다 한꺼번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